호산나 지금 구하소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주님을 높여 찬양한 귀한 찬양 감사를 드리고 우리 주님이 기뻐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종려주일 아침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그 주님을 높여 찬양하며 경배하는 믿음의 성도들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우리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위로와 소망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삼십육 년 전쯤에 제가 정동제일교회 부담임 목사로 부임을 했습니다. 그때 교회에서 발행하는 잡지에 저를 취재하면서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뭐냐라고 물었을 때, 그때 사실 겁도 없이 제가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 말씀이라고 그렇게 제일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라고 말했습니다. 사실 제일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긴 했습니다. 성경 구절의 크기가 너무 커서 무거운 그런 성경 구절이긴 했지만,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이 구절을 제일 좋아한다고 그렇게 고백을 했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명의 길이 막 목사 안수 받았던 목사의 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결연한 마음으로 이 성경 구절을 제일 좋아하는 성경 구절로 택했던 것입니다. 삼십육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 후도 늘 그 길에 대해서 묵상하며 살아왔습니다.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길로 다시금 오늘도 묵상하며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저는 헤롯의 길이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되었습니다. 갈릴리와 베레아 지역을 통치하는 헤롯 왕의 길이 있습니다. 헤롯에게는 예수님이 눈에 가시같이 여겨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미 세례 요한을 처치했습니다. 그런데도 계속해서 예수를 따르는 무리들이 끊임없이 많은 소식을 전해주고 마음을 부담스럽게 했습니다. 헤롯에 대해서 누가복음 구 장 칠 절로 구 절 말씀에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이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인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여 그를 보고자 하더라.
세례 요한은 이미 처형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나타나심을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 살아났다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헤롯은 예수님이 누구인가 보고자 궁금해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헤롯 왕은 자기가 처형한 자의 부활을 결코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이 다 몰려가고 역사가 일어나는 모습을 보고 아마도 헤롯은 예수님을 단지 자신의 통치 영역이었던 갈릴리와 베레아에서 추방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죽이겠다는 그런 결의를 다졌던 것 같습니다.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합니다. 속히 자리를 피하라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헤롯은 자신의 성격대로 갈등에 휘말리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밀어내려고 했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니, 헤롯의 길은 사람을 죽이는 살인의 길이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롯은 사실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큰 이름입니다. 부유한 이름이기도 합니다. 수많은 헤롯의 건축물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동쪽으로 일 점 육 킬로미터 떨어진 감람산에서 남쪽으로 내려다 보면 헤롯의 무덤인 산 위의 높은 성 헤로디움이 지금도 지평선 위에 솟아 있습니다. 헤롯이 엄청난 양의 흙과 바위를 실어다가 산을 만들었고 산성을 만들고 거기에 자신의 궁을 건축을 했습니다. 놨다 더 갖다 부어라 계속해서 높은 산을 만들어 놨습니다. 헤롯은 취미가 살인이라고 할 정도로 헤롯 왕가는 끊임없이 사람을 죽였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에는 두 살 아래의 영아를 학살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자신의 생일잔치 자리에서 세례 요한의 목을 치기도 했습니다. 자신이 여행을 떠났다가 혹시라도 죽으면 자기가 사랑하는 아내였던 마리암네를 죽이도록 비밀리에 손을 써놓기도 했습니다. 후에 그 아내가 다른 사람과 정분이 났다고 해서 그 아내를 죽였습니다. 삼촌 요셉도 죽였습니다. 장모 알렉산드라도 죽였습니다. 그리고 세 명의 아들 아리스도볼로스, 알렉산더, 안티파터도 죽였습니다. 어쩌면 헤롯은 죽이는 일, 이것이 전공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헤롯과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었던 가이사라 아우구스투 로마 황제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헤롯의 아들이 되느니 차라리 헤롯의 돼지가 되겠다. 이런 유명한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잔인한 헤롯은 그가 생각하기를 자신이 죽으면, 너무 잔인한 왕 내가 죽으면 세상 모든 사람이 다 좋아할 것이다. 아무도 애도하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자신에게 자기가 죽었을 때 다른 사람들이 애도하게끔 하는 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역 지역마다 존경받는 유대인 장로들을 체포했습니다. 여리고 경기장에 투옥을 시킵니다. 그리고 명령하기를 내가 죽으면 그러면 저들을 다 죽여라. 그러면 동네 동네마다 뽑혀왔던 사람이 죽기 때문에 그 동네에서 애도하는 소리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다행히 헤롯의 명령과 지시는 실행되지는 못했습니다. 헤롯이 죽자 축하 행사는 많았지만 눈물을 흘린 사람은 하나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헤롯의 업적이 대단해도 예수님은 헤롯을 여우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우라는 말은 헤롯의 간사함과 교활함을 말하는 것이기도 했지만 한편으로 이 여우라는 말은 정말 어떤 의미에서는 이런 의미로도 쓰였답니다. 무의미하고 별로 쓸모없는 존재를 표현할 때 여우 같다 이렇게 표현을 했다는 것입니다. 별로 중요하지 않아, 별로 의미도 없어, 별로 비중이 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말할 때 여우 같다 이렇게 표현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예수님은 헤롯의 사람을 죽이는 처형의 길을 아무것도 아니라 별로 소중하지 않은 존재라 저 여우에게 가서 말하라. 오늘과 내일과 그 다음 날도 나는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다고 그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지금도 예수님이 탄생한 탄생 동굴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순례객들이 발길을 끊이지 않지만 헤롯의 무덤인 그 헤로디아, 헤로디움에는 별로 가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헤롯은 세속화된 유대인들을 조종해서 질서와 번영, 외양을 갖추면서 자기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는 확장된 자기 이기적인 길, 세상의 세속적인 길, 바로 예수님을 죽이라고 명령할 수 있는 그런 죽음의 길을 헤롯은 걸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바리새인의 길이 있을 것 같습니다. 바리새인. 예수님께 호감을 가진 몇몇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니 자리를 피하십시오. 도망가라는 이야기입니다. 도피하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초대하며 예수님께 호감을 가졌던 바리새인들이 있었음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 이하에 예수님을 초대했던 한 바리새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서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 그 동네에 죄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님을 청한 바리새인이 그걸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아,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예수님께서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말씀하소서. 이르시되 빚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는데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더 그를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을 받은 자니이다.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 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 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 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바리새인의 길은 어떤 길이었습니까? 삶의 내용과 진실 그리고 사랑은 빠져버리고 형식만 남아있는 갑각류 같은 신앙, 형식주의로 화석화된 그런 길이 바리새인의 길이었습니다. 편안함을 주고 자유함을 주고 삶의 생명력을 주기보다는 계속해서 억압하고 짐을 지우고 이래서는 안 된다 저래서는 안 된다 하면서 끊임없이 올가맸던 그런 길이 바리새인의 길이었습니다. 처음부터 바리새인이 그랬던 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주전 삼백 년경에 알렉산더가 이끄는 그리스 정복 원정대가 팔레스타인을 정복하였습니다. 종교의 자유를 보장했던 페르시아 제국과는 다르게 이 알렉산더는 모든 것을 다 그리스화, 즉 헬라화 시키기 시작을 합니다. 모든 언어를 헬라어로 바꿉니다. 헬라 문학, 철학, 그리고 친헬라화 캠페인이 끊임없이 이루어집니다. 그때 헬라화 정책에 반대했던 경건한 유대인들, 하시드라고 표현되는 이 강력한 반대라는 사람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헬라화를 반대하는 것, 즉 헬라 사람들은 안식일을 금지했습니다. 할례를 금했습니다. 희생제사를 금, 금지하며 탄압했습니다. 심각하게 탄압했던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가 주전 백육십칠 경 예루살렘 성전에다가 또 다른 제단을 세워놓고 거기에 올림푸스의 신 제우스에게 드리는 이교도의 희생제사를 대대적으로 드렸습니다. 다니엘의 표현처럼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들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이때 모데인 마을의 제사장 맛다디아스가 이교 제사를 거절하며 반대했습니다. 다른 유대인들이 이교 제사를 드리고 할 때, 드리려고 할 때 이 맛다디아스가 그 유대인과 헬라 왕의 사령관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방의 제단을 파괴했습니다. 다섯 아들을 데리고 동굴로 숨어들었습니다. 저항운동에 많은 유대인들이 합류하기 시작을 합니다. 박해를 받을수록 핍박할수록 저들의 정체성은 분명해지고 날카로워졌습니다. 하나님 예배의 자유를 위해 순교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교 제단에 파괴하고 배반한 유대인들을 죽이고 어린아이들에게 할례의식을 거행했습니다. 공식적으로 이제 헬라화에 저항을 했던 것입니다. 순교자들이 속출합니다. 마따디아스가 죽자 그의 아들 유다 마카비가 이끄는 마카비 형제의 독립운동이 지속되어서 백 년 정도를 저들이 독립한 그런 상태로 지날 수가 있었습니다. 주전 육십삼 년 로마 제국의 폼페이 장군이 예루살렘에 들어올 때까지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독립을 유지하였습니다. 주전 삼십칠 년에 로마 제국은 헤롯을 유다의 분봉왕으로 임명을 했습니다. 이처럼 바리새인들은 처음에 출발은 온전한 믿음에 자신들의 목숨을 걸었었지만 점점점 시간이 지나가면서 세상과 우리는 다르다, 우리는 다른 사람이다라고 스스로에게 율법을 지키는 사람과 율법 지키지 않는 사람으로 구별을 하면서 율법 자체, 글자 자체, 문자 그 자체 거기에 초점을 맞추면서 형식적인 신앙으로 흘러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시대 때에는 예수님의 말씀이 사람이 안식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회칠한 무덤 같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화 있을진저라고까지 저주하셨습니다. 형식적인 율법주의가 쉼도 숨도 못 쉬게 만드는 그런 답답한 상황에 대해서 주님은 그렇지 않다고 이제 바리새인의 길을 반대하셨던 것입니다. 율법주의, 형식주의, 내용이 빠져버린, 하나님의 마음을 놓쳐버린 율법 준수의 최고의 가치로 내어나왔지만 그러나 문자에 매달려서 문자에 목숨을 걸었던 그들, 하나님의 마음은 놓쳐버린 바리새인의 길은 형식의 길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길은 인격적이고 관계적이고 참여적인 진리의 길이었습니다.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주님은 그 길을 오늘 걸어가십니다. 먼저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하신 예수님의 그 길은 인류 구원을 위한 십자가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우연한 결과나 정치적인 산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갈 길이 되었습니다. 내가 갈 길을 가야 한다. 그 길은 하나님의 구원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구원하시기 위한 고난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낫게 하다가 라는 말은 제자를 파송하실 때 하셨던 말씀인데, 예수님의 제자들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도록 권능을 주시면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예수님 자신도 이 메시아의 일을 감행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과 내일 그리고 그 다음 날이라는 것, 오늘은 현재, 내일은 예루살렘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제삼 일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하나님의 구속을 완성하신 시간, 그것을 제삼 일이라고 표현하면서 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완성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는 고난의 죽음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구속 사역은 헤롯의 시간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에 의해서 진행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주님 가신 길, 십자가 수난의 길. 이 길은 사람이 대신해 주거나 주님 자신이 피해갈 수 있는 길이 아니었기 때문에 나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한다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헤롯의 위협과 바리새인의 충고에도 불구하고 심지어는 무리들이 배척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고난의 십자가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 다음 예수님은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하는 주님의 그 길은 배반한 예루살렘을 어미닭이 날개 아래 품는 것과 같은 사랑으로 품고자 하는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선지자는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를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애탄의 표현인데, 탄식의 표현인데, 예루살렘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의 심장입니다. 이스라엘의 중심입니다. 그의 정신이고 가치고 신앙의 태도를 의미합니다. 예루살렘아, 이 거룩한 도성이 공의와 거룩함을 저버리고 강도의 굴혈이 되고 말았습니다.
반복해서 부르는 것은 예수님의 심정이 얼마나 간절했는지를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배신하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어미 닭이 날개 아래 새끼를 모음같이 사랑하셨습니다. 선지자를 죽이고 돌로 쳤다는 것은 유대민족 자신이 진리를 거스려 대적하고 하나님을 배반하였다는 말씀입니다. 유대 사회에서 돌로 치는 형벌은 아주 굉장히 큰 형벌이었습니다. 신성 모독자, 우상숭배자, 몰렉, 몰렉 제사를 드리는 자, 성물 탈취자, 간음한 자, 불효한 자들을, 안식일을 어긴 자들을 돌로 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저주의 형벌. 그런데 선지자들을 돌로 쳤다는 것은 유대인들이 진리 자체를 거역했다는 이야기고, 그렇게 함으로써 거룩한 공동체가 패역한 공동체로 넘어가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여전히 그 예루살렘을 품으려고 애를 쓰셨습니다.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입니다. 주님은 온 가슴으로 세상의 모든 죄를 감싸 안으시고 십자가의 길, 사랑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끝으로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예수님의 가신 그 길은 우리를 구원하는 길이었습니다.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말씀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해 인간의 모든 죄와 곤경에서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능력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십자가에 달리는 것은 가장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운 처형이었습니다. 십자가에 처형당한 한 사람의 죽음이 인간을 하나님께 구원받게 한다는 소식이 어떻게 들으면 미련한 소식같이 허튼 소식같이 들렸음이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치욕스러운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멀리 떠나 죄와 악 가운데 빠져있는 인간들에게 다가오신다는 사실, 그걸 깨닫고 믿는 자들에게는 이 소식이 하나님의 구원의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 능력, 그래서 십자가의 소식에 가슴을 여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십니다. 이 십자가의 소식이 인간적인 지혜와 척도에 모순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십자가의 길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사람들은 표적을 찾습니다. 사람들은 지혜를 얻으려 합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무력한 표시로서 걸림돌이 되기도 하고 스캔들이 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허튼 소리같이 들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인간이 하나님의 이르는, 하나님께 이르는 길은 인간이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다가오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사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를 지셨다는 사실, 이 통찰을 간직할 때, 이 통찰을 간직한 성도들에게 십자가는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능력이며 하나님의 참된 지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여러분의 구원의 능력이고 참된 지혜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스도의 고난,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가 여러 해 전에 개봉이 되었습니다. 멜 깁슨은 자신의 돈 약 이천오백만 불을 들여서 직접 감독 제작한 작품. 영화가 다 완성된 후에 멜 깁슨은 가장 먼저 한 일이 예수님의 배역을 맡았던 짐 캐비젤이라는 배우와 그의 아내와 함께 빌리 그레함 목사님을 찾아가서 목사님에게 영화를 좀 관람해 달라고, 이제 봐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관람을 하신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지금부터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의 마지막 열두 시간 모습을 생생히 체험할 수 있었고, 마치 내 자신이 영화 속에 빨려 들어가 실제 상황인 양 예수님을 핍박하던 유대인들 한 사람으로 느껴지게 한 영화라고 극찬을 하였습니다. 미국에서 상영되었지만 영어로 하지 않고 라틴어와 아람어를 사용했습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시던 그때를, 그 상황을 좀 더 생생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랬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의 일대기를 이야기하는 많은 영화들이 있었지만 과연 얼마만큼 사실감 있게 재현했길래 이 영화를 보고 심장마비로 죽은 사람도 있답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님과 많은 관객들이 감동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영화 제작 중에 예수님께 돌을 던지는 역할을 맡았던 엑스트라까지 펑펑 눈물을 흘리며 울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이 영화를 통해서 논란이 되는 것은 여전히 주님을 죽게 한 것이 누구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보수주의적인 믿음을 가졌던 멜 깁슨은 복음서 내용을 그대로 영화로 만든 것이기에 주님의 죽음으로 몰고 간 가장 큰 책임이 유대인에게 있다고 묘사를 했습니다. 유대인이 예수님을 죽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유대인에 의해서 죽였다는 이 역사적인 의식 때문에 서구 사람들 의식 속에는 유대인 증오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육백만의 유대인 대학살이 일어난 것이라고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증오심의 뿌리를 캐내고 왜곡된 감정을 치유하기 위해서 신약성서 해석학자들이 다시 복음서를 재해석해서 주님을 죽게 한 것은 유대인이 아니라 로마인이라고 하는 주장을 이제 유행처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죽게 한 것은 사실은 죄인인 나라는 사실입니다.
유대인은 배반했고 로마인은 처형했지만, 그러나 신앙적인 의미에서 보면 내가 주님을 죽게 한 장본이라는 사실, 이것이 종려주일을 맞이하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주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은 바로 나 때문에 걸으신 길이었습니다. 내 죄 때문에 걸으신 길이었습니다. 날 구원하시려고 걸으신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날 사랑하시기 때문에 걷는 길이었습니다. 종려주일 아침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한 자락이라도 따라 걷기를 결단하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걸어가신 주님, 주님의 걸어가신 길, 오늘과 그리고 그 다음날 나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한다고 말씀하신 주님의 음성을 우리의 마음속에 담으며 주님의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도 한 자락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신이 너무나도 교만합니다. 너무나도 자기의로 가득 차 있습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입니다. 헤롯의 길도 아니고 바리새인 길도 아니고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로 하여금 따를 수 있도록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이 고난주간 한 주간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지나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이제 십자가가 가져다주는 구원의 능력과 지혜가 심령 심령마다에 가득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